예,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윤종군입니다. 두 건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궤변만 늘어놓는 내란 수괴 윤석열, 신속한 체포영장 집행이 정답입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의 변호인단이 공수처에 선임계를 제출하면서 탄핵 심판 이후로 체포 집행을 미뤄달라 요청했습니다. 신변 안전을 핑계로 오는 십사 일 탄핵 심판 첫 정식 변론에도 불출석, 불출석을 통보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 측의 석동현 변호사는 페이스북에 윤석열 체포 의도가 현재 탄핵 심판에 출석을 막겠다는 의도라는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어떻게든 체포와 구속과 탄핵 인용을 늦추려는 지연 술책입니다. 비상계엄이 불가능한 현실조차 인지하지 못한 채 구구적 망상에 빠져 돌이킬 수 없는 내란죄를 저질러 놓고도 어떻게든 자기만은 살겠다는 극한의 이기주의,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의 혼자만 살겠다는 극단적 이기주의로 인해 국민 분열이 가중되고 국격 추락, 경제 파탄, 사법체계 붕괴, 국가기관 간 물리적 충돌 우려까지 국가적 혼란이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에 따르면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탄핵소추안이 가결된 이후에 물리력을 동원해 법적 절차를 거부하거나 지연시킨 사례는 없습니다. 살인마 전두환조차도 무력 농성을 하면서 저항하지는 않았습니다. 내란 세력 일당은 아무리 시간을 끌면서 수괴인 윤석열의 체포와 구속을 지연시킨다 해도 공조본의 수사와 헌재의 탄핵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점을 명심하십시오. 공수처와 경찰은 내란 수괴 윤석열과 그 일당의 궤변과 지연 전략을 신경 쓰지 말고 신속하게 체포영장을 집행해 더 이상의 혼란을 막아야 할 것입니다. 군은 내란죄 반성은커녕 전쟁을 유도한 증거마저 인멸하려 했습니까? 공수처가 최근 국군 드론작전사령부의 내부자료 폐기 정황을 포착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드론사가 비상계엄 이후 자료 세단, 컴퓨터 포맷 등 내부 자료를 조직적으로 파기했다는 정황이 드러난 것입니다.
비상계엄령 발동의 구실을 만들기 위해 무인기를 평양에 침투시킨 게 아니라면 증거를 인멸할 이유가 없습니다. 군은 내란에 가담한 것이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내란 가담도 모자라 이제는 전쟁을 유도한 증거인멸을 시도하려 했습니까? 이미 내란 수괴 윤석열이 평양 무인기 사건과 직접 관련되었다는 증언까지 나온 마당에 증거인멸까지 획책하는 행태는 참으로 한심합니다. 군이 가장, 군이 가장 큰 덕목으로 여겨야 할 명예는 대체 어디로 간 것입니까? 어떠한 경우에도 군은 정치의 영역에 발을 디디면 안 됩니다. 그럼에도 내란죄를 저지른 데 이어 전쟁까지 유도하려 했다면 잘못을 인정하고 뼈를 깎는 반성과 성찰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군에 대한 국민적 신뢰가 회복될 것입니다. 군은 사실무근이라는 말만 반복하지 말고 드론사가 정말로 무인기 침투 관련 증거를 인멸하려 했는지를 철저하게 밝히고 관련자를 엄벌, 엄벌해야 합니다. 다시는 군이 정치에 개입하는 오욕의 역사가 재발하지 않도록 군 당국에 즉각적이고도 책임 있는 조치를 촉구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